할미꽃, 꽃말은 슬픈 추억입니다. 쌍떡잎식물 미나리 아제비과의 여러 해살이 풀로 노고초, 백두옹이라고도 불러요. 이른 봄 뿌리에서 올라온 꽃줄기 끝에 꽃봉오리가 열리면서 점차 아래로 굽어요. 열매는 쑥과로서 긴 달걀 모양이며 흰 털로 덮인 열매 덩어리가 할머니의 흰 머리카락처럼 보여 할미꽃이라 불렀다 해요. 뿌리는 지사, 학질, 신경통 등에 약용하는데 독이 강해 함부로 사용해서는 안 된다 해요. 우리나라에는 가느잎 할미꽃, 분홍할미꽃, 산할미꽃, 동강할미꽃 등이 살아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행복하세요.